주기도문 열 번째 시간입니다. 일용할 양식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음, 오늘 본문은 이제 네 번째 기원으로서 첫 번째 시간인데 마태복음 육 장 십일 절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그 성경 번역과 문맹 퇴치 사역을 시작하려고 하는 도티와 에드 포우웰은 이 문화 적응 훈련을 위해서 서아프리카의 작은 마을에 들어갑니다. 그 마을에는 불어를 할 줄 아는 사람은 단, 그 불어를 할 줄 아는 사람도 단 두 사람뿐이었고 늘 기온은 섭씨 오십 도를 웃돌았습니다. 그곳에서 도티는 이질에 걸려 앓아 눕게 되었고 무더운 열기 또 그곳의 음식에 익숙하지 못해 소화를 시키지 못하고 음식을 먹지도 못했습니다. 그녀의 온몸은 기운이 없었고 그녀가 만난 불행 때문에 분노와 함께 자기 연민의 정으로 눈물을 자주 흘렸습니다. 절망에 빠진 그녀는 주님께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 제가 할 수 있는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아픈 그대로 지내라. 그녀는 할 수 없이 그 대답을 받아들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 마을의 추장은 정령 숭배자였습니다. 그러나 도티가 음식을 먹지 못하고 이질로 앓아 누웠다는 소식을 듣고 크게 염려하면서 가까운 교회에 두 명의 그리스도인을 불러 그녀를 위해서 기도하도록 허락했습니다. 원래 그 마을 사람들은 교회를 심하게 핍박해 왔기 때문에 이것은 아주 뜻밖의 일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의 기도가 도티를 회복시키자 추장은 그 마을에서 불어를 할 줄 아는 두 사람에게 교회를 가도 좋다고 허락했습니다. 복음을 들은 두 사람 중 한 사람이 예수를 믿게 되었고 이 일을 통해 도티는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이 오직 신실함 뿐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연약함을 하나님께서는 보충해 주셨습니다. 도티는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보다 잘 이해하게 되었고 시험과 고난 속에서도 어떻게 신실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를 배우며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낸다는 진리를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도티와 그 동료 에드 포웰이 병을 앓지 않고 열심히 전도한 것보다 더 쉽게 복음을 전파할 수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추장이 반대하고 마을 주민들이 믿기를 거부하고 그들을 반대하면 무슨 수로 전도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어리석은 아이디어나 조급함에 따라 역사하지 않았습니다. 그분의 깊은 뜻에 따라 우리가 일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당한 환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깊은 뜻이 숨어 있음을 믿는 것이 참 믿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미련한 것이 사람의 지혜보다 지혜 있고 하나님의 약한 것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그런 하나님을 진실하게 믿는다면 오늘 우리가 먹고 사는 일에 전착할 것이 아니라 천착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귀 기울여야 되지 않을까요? 자, 여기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해서 오늘, 오늘은 시간적인 개념입니다. 이 기도는 오늘의 문제를 말하기 때문에 가장 먼저 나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노벨 평화상을 받은 마더 테레사는 어제는 지나갔으며 내일은 우리의 능력 밖에 있고 오늘만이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 있다고 말해서 말함으로 오늘 충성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신학자 우찌무라 간조 선생은 하루는 곧 일생입니다. 좋은 일생이 있는 것처럼 좋은 하루도 있습니다. 불행한 일생이 있듯이 불행한 하루도 있습니다. 하루를 짧은 일생으로 보아 오늘을 등한히 여기지 마십시오 라고 말했습니다. 내일은 부도수표와 약속 어음에 불과합니다. 오늘만이 보증수표이기 때문에 오늘 충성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주님도 오늘을 위한 기도를 먼저 하라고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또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나에게 달라고 기도하고 가르치지 않고 우리에게 주시기를 기도하라고 가르쳤습니다. 이는 선교적 의미입니다. 선교의 시작은 내 것을 나누는 것입니다. 물질을 나누고 은혜를 나누고 진리의 복음을 나누는 것입니다. 남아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모든 것을 나누는 것이 선교입니다. 왜냐하면 선교는 사랑으로 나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일용할 양식이 있어야 합니다. 모든 나라의 사람들에게 일용할 양식이 골고루 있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빈궁한 자에게 구제할 것이 있기 위해 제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고 에베소서 사 장 이십팔 절에 권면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일용할 양식이 무엇인가 고민해 보면 밥이나 빵 하루 세 끼의 양식인가? 마틴 루터는 일용할 양식의 개념을 확대했습니다. 그는 인간을 구성하고 있는 세 가지 요소에 대해 다음과 같이 설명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삼 절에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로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에 흠 없게 보존되길 원하노라고 말씀에 따라 우리 인간을 영, 영, 혼, 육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어, 이야기합니다. 뭐 오늘날에는 이 부분을 전인적으로 통합적으로 보기도 합니다. 어, 뭐 이때 루터는 이것을 계란의 노른자, 흰자, 껍질로 되어 있는 것 같다고 어, 비유하기도 있습니다. 그렇다 치더라도 인간에게는 이것이 뭐 구세대 발상이라 하더라도 인간에게는 세 가지 양식이 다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첫 번째 영의 일용할 양식. 이는 말할 것도 없이 하나님 말씀입니다. 유명한 기도 중에 하나님, 영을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을 먼저 먹지 않고는 육의 양식을 절대로 먹지 않게 하옵소서라는 기도가 있습니다. 그만큼 영의 양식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파스칼은 모든 사람의 마음속에 공허가 자리 잡고 있다. 주께서 내 마음속에 오셔서 나를 채울 때까지 나는 참 만족을 모르는 인생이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는 말씀을 먹기 전에는 무신론적 실, 실존론자였습니다. 이때 그는 어, 자신의 공허함을 몇 번이나 고백했습니다. 그런데 그에게 불치의 안질에 걸려 고생하는 여동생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파스칼은 주님의 십자가가 스쳐 지나가는 환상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그 십자가 끝이 여동생의 눈을 건드리고 지나갔습니다. 파스칼은 너무나 생생하고 신비해서 여동생을 불러 물었습니다. 내 눈에 아무 이상 없냐? 그때 동생이, 오빠, 나도 모르겠어요. 갑자기 눈이 깨끗이 나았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이때 파스칼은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나는 철학자의 하나님을 믿지 않고 살아계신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을 믿노라. 그의 무신론적 실존주의가 유신론적 실존주의로 바뀌었습니다. 그가 죽고 나서 발견된 것인데 그의 옷깃마다 영의 일용할 양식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모든 인류에게 이 말씀이 필요합니다. 라고 쓰여 있었습니다. 또 두 번째는 이성적, 지적 일용할 양식입니다.
정신적으로 일용할 양식이 있습니다. 영은 뜨거운 지식이 없으면 맹목적이 되기 쉽습니다. 그러므로 언제나 한 손에는 하나님의 말씀, 한 손에는 이성적 지식이 있어야 주와 있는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어, 우리 루치아노 어, 어, 디비나라고 해서 거룩한 독서라고 하죠. 어, 거룩한 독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지적인 양식이 필요합니다. 이 부분은 어, 선택이거나 음, 취미가 아니고 필수 불가결하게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성을 주셨기 때문에 그 이성을 어, 확장시키고 그 이성을 깊게 묵상할 수 있는 그런 영역으로서 훈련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 많은 독서를 통해서 또 철학적인 사유를 통해서도 어, 이 하나님의 영의 그릇을 키우는 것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육의 일용할 양식입니다. 오늘 말씀한 어, 그 양식이기도 하겠죠. 하나님은 영의 양식에만 관심을 기울이지 않고 만나도 주시고 물도 주시고 메추라기도 주시는 것은 모두 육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주님께서 병을 고쳐주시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풀어 주신 것도 같은 맥락입니다. 우리의 영혼 육, 일용할 양식을 하나님께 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육의 양식을 하나님이 공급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오늘의 기도의 내용에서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라고 했을 때 이 양식을 주시는 분이 누구인가를 알아야 돼요. 우리가 할 수 없고 하나님이 주셔야 된, 되는 것이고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우리가 살겠다라고 하는 의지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일용할 양식입니다. 많은 것을 쌓아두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루하루 주님 주시는 것을 믿고 살아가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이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일용할 양식이 있다면, 남는 것이 있다면 나누고 공유하여 우리가 함께하는 그러한 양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이 육이오입니다. 우리 육이오로 인해 많은 어려움을 겪었던 선조들 기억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들이 피난 왔을 때, 북에서 수백만이 피난 왔을 때 함께 먹고 살았다는 거예요. 없는 중에. 그래서 예수원의 토리 신부님은 하나님이 왜 한국 이, 이 남한을 물질의 축복을 주셨냐? 그때 고아와 과부 압제된 자 나그네를 함께 먹고 살았다는 것입니다. 예, 우리가 하나님 앞에 풍성해지는 유일한 길은 나누는 것입니다. 일용할 양식, 그리고 나에게만 필요한 일용할 양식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필요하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전 세계에는 굶주린 사람이 너무나 많습니다. 감사합니다.